요것도 이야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요건 다음에 또 공부를, 우리 마음 에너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가 곧 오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는 관세음보살 행위와 지장보살 행위와 약상의 행위가 무엇을 어떻게 함으로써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는 길인지 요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따나가면 우리가 이해만 되고 나도 행할 수 있는 시대를 지금 맞이해가 있는 거죠. 그런 거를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떤 환경에 나는 방편으로 만나서 어디로 이동을 했고, 어떤 지금 오신 분은 뉴질랜드까지, 뉴질랜드인지 그까지 지금 간 거죠. 우리 그 홍익 인간들이 전부 다 지금 외국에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. 나와 있으면 그 지역을 살펴서 앞으로 거기에서 어떤 간음의 행을 할 것인가, 그 지역에 어떤 지장의 행을 할 것인가, 그 지역에 어떠한 약상의 행위를 할 것인가, 이런 거 우리가 보살행을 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성장하고 자라고 있었던 겁니다. 이제 앞으로는 성장하는 시대를 지나서 내가 거기에 많은 중생들, 세계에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이롭게 살아야 될 때다. 이제는 이롭게 살지 못하면 절대 너가 빛나지 않고 대접받지 못하고 이제 너가 크는 시대는 끝난 거야. 이롭게 살아야 돼. 어떻게 하면 이룬 것인가? 이런 건 나중에 또 우리가 풀어가면 되는 것이고, 이롭게만 살아야지 이 사람들을 이용을 해갖고 내가 살라 그러면 이제 얻어 터진다 이 말이죠. 이제부터는 그렇습니다. 이 세계의 사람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더 잘 살라고 하면 너는 그때 두드려 맞나. 이제는 그런 시대가 끝났습니다. 왜? 이 대한민국이 이 2차 대전 때 몰락을 했습니다. 불 꺼져가는 대한민국, 없어질 뻔한 나라예요. 대한민국이 완전히 거들날 뻔했다 이 말이죠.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든 대한민국을 국제사회가 살리놓은 거예요. 살리나갖고 딱 몇십 년 동안에 대한민국이 이 힘을 가지고 이런 지식을 다 가지고 사람을 만들어 놨다는 것은 5,000년 동안 하지 못했던 일을 몇십 년 만에 딱 해놨어요. 이건 누구 힘으로 됐느냐? 국제사회의 힘으로 일어난 겁니다. 이거는 부인하려고 그래도 될 수 없는 일이에요.
우리는 5,000년 동안의 국제사회를 몰랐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를 담금질하며 키워온 것이고 5,000년 만에 지금 이 국제사회를 다 알아버렸어요. 딱 몇십 년 동안 우리 대에서. 왜? 일할 때가 됐기 때문에. 그래서 지식을 다 갖추었고 국제사회를 공부를 한 겁니다. 공부를 했으면 국제사회 얼마나 이롭게 사느냐가 우리 인생이다 이 말이죠. 앞으로 인류 국제사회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우리가 가서 그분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했을 때 우리는 존경받고, 그때 되면은 우리 존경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? 우리가 미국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. 한국 사람이 그쪽에 한국 그 비행기가 저 꼬랑 뒤에 붙었어요. 내려가지고 엄청 걸어가야 돼, 글로. 그렇게 푸대접을 받고 있어요. 일본 가도 한국 비행기는 저쪽 끝에 있어. 내려갖고 그 끝에 가가지고 또 탈 때도 끝까지 가갖고 구석에서 타고 가야 돼. 우리가 존중받잖아요. 오, 이게 복판이 옵니다. 비행기도 복판에서 타라고 딱 해놓거든요. 한국 사람이 그 나라에 가면 특별 대우를 하는 민족이 되는 거예요. 그 나라에 필요한 일을 할 때. 그 나라가 할 수 있는 일은 저거가 잘하면 되는데 못하는 일을 우리가 할 때. 그럴 때 존중받고 대접받는 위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인자부터 이런 일을 시작해야 되는 거죠. 그런 일은 뭐 해라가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길을 다 가르쳐주고 하게끔 만들어 줄 테니까 우리가 하면 돼요. 응? 그러니까 지금 요새 그러죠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 너희들부터 잘 살아야 되니까, 너희부터 사는 모양이 바뀌어야 되니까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를 열어서 너희들이 이 지역부터 만져나가는 거 기본적인 것부터 우리가 하면서 가자. 응. 너희 사이가 엉망진창인데 그 사람들이 우리 말을 듣겠어요? 우리 사회가 좋아져야 그 사람들이 우리 말을 듣고 우리를 따라요. 바르게 하면 얼마 몇 년 걸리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런 걸 공부도 하고 우리 사회도 만들고 요 기간은 같이 가는 거예요.
그래서 우리가 그 힘을 받고 이제 국제적으로 나가서 국제를 위해서 일을 할 때, 근데 국내에서 우리가 일을 해도 국제를 위하는 일을 해야 되고, 국제에 나가더라도 국제를 위하는 일을 해야 돼요. 그것이 이 나라 우리 대한민국을 빛나게 하는 그런 일입니다. 다른 나라 사람들을 이용해 갖고 우리가 잘 살라 그러면 안 되고, 그 사람들한테 필요한 일을 하는데 우리는 스스로 잘 살아지게 돼 있다. 이거는 뭐죠? 그게 관세음보살 행위입니다. 우리가 이 사회에서 관세음보살 행위를 잘 하면 어떻게 되냐? 지옥 가는 영혼이 없어지고, 이 헤매는 영혼이 없어집니다. 그럼 지장보살이 어떻게 되죠? 없어도 되는 거죠. 다 관세음보살이 되면 되고, 관세음보살이 지장까지도 다 같이 겸할 수 있는 것이고, 이렇게 통폐합이 된다. 통폐합. 융합시대. 약상도 통폐합이 돼요. 약상이 어떻게 통폐합이 되냐? 관세음보살님으로 통폐합이 돼갖고 네 말 한마디가 사람을 낫게 하느니라. 약상이 요렇게 관세음보살로 변해서 같이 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아프게도 할 수 있고, 네 말 한마디가 사람을 낫을 수도 있고, 용기도 줄 수도 있고, 앞으로 살아가는 힘을 줄 수도 있고, 힘을 뽑을 수도 있고, 요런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신들의 힘이라고 하는 겁니다. 신은 네 말 한마디와 생각이 세상을 바꿔나가고 이 우주를 움직이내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이제는 인본시대입니다. 사람이 세상을 운용을 하는 시대. 우리가 매달리던 신들이 운용하던 우리를 이끌어주던 시대가 아니고, 우리가 이 영혼들이고 신들도 이끌어가야 되는 시대. 인본시대가 열렸다. 이것이 홍익인간 출현입니다. 이것이 관세음보살들이에요. 이게 홍익인간이다.
고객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이해를 합니다.
기분 좋은 오후 약 15분 후에 모든 항공기에 2층